다음 계정 평가 가겠습니다. 사십오만 원 육천 원 과금 더 하세요. 알겠죠? 자, 무과금이면 이제 투자할 만하네요. 무과금에 요 정도면은 그래도 축계야. 그래도 축계야. 앞, 앞전에 있는 것보다 비교가 돼서 그러지 한 사십오만 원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정 평가 좀 단잠에 쓰러져요. 향수 없는 제거 평가 좀, 아, 순서대로 갑니다. 순서대로 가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오늘 방송 몇 시쯤? 오늘 늦게까지 할 거야. 오늘 다섯 시에 켰는데도 늦게까지 할 거야. 무과금 계정평가. 자, 이번에 또 무과금입니다. 내일 첫 결제, 그 첫 결제 팩. 오늘 코드팬분들 두 번 이겼어요. 어, 여기 코드팸이 있는데, 코드 형님이 있는데, 하늘이요. 자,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짜라란, 짜라란. 어, 앙리가 진짜 많다, 근데, 은근. 다섯 시면 몸 생각하세요. 아, 그럴까요? 자, 은근 근데 앙리가 많네. 대리를 하다 보면, 계정평가를 하다 보면, 앙리 쓰는 유저가 진짜 많아요. 근데 막상 게임에서 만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 클틴 있었어? 아, 이거 있네. 어, 좋겠다. 나는 저가 체이바에서 갈아타는데 과금을 칠십만 원 했잖아요. 그래서 과금 칠십만 원 하세요 이러고 로그아웃 하려고 했는데, 어, 약속된 크리스틴이 있네. 그러면 약을 키우고 가시고 헬멧 넣으시고요. 요즘 요거 쓰면은 조금 뒤처진 사람 평가받아요. 음. 요즘 요거 조금 유행에서 떨어졌, 떨어졌거든요. 요거 요거 쓰면 안 됩니다. 요거 요거. 요거 그냥 향수는 요즘 안 쳐줘요. 최소 슈체, 최소 빛나는 채찍.
널 잡지 못했던 내가 조금 아쉬울 뿐이니까. 비가 오는 날에 나를 찾아와 밤을 새워 괴로.
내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제가 마음에 안 들었습니까? 뭐야, 내가 마음에 안 들었어? 와, 와, 진짜. 와, 와. 야, 지, 자기 계정 나왔다면 끝이야, 그냥. 와.
와, 진짜 매정하네, 진짜. 와. 아, 정말 매정합니다. 와, 진짜, 와. 너무하다, 진짜, 와. 자, 다음 분거 가보도록 할게요. 방송 열심히 하시라고. 자, 이거는 방어, 일단, 벙어리 한 이 회형에 처할게요. 괘씸죄로. 이 회형에 처합니다. 오케이. 매력이 어서 오세요. 자, 다음 문거 보겠습니다. 블라인드 형이야, 이거는. 자, 건더이거 한번 볼게요. 이 회나, 어, 괘씸죄, 괘씸죄. 어, 괘씸죄. 비제이 당황하게 한 죄. 자, 다음 문거 가겠습니다. 아, 이거 하지마. 모방범죄 하지마요, 이거. 중간에 들어가는 거 모방범죄 하지 맙시다. 어? 이거 앞으로 이거 많이 할 것 같은데, 이거 계정평가하다가 들어오지 마. 내가 나갈 거야. 은근 기분 나쁘거든, 이거. 이거 모방, 모방범죄 이거 블라인드 형입니다. 알겠죠? 자, 가보겠습니다. 자, 건도가 넌 과금 얼마 했니? 자, 건덕님 과금액은요? 과금액 미리 보고 갑시다. 과금액 얼마였죠? 얼마 정도 되죠, 건덕이? 꽤 했을 텐데, 이 친구도. 자, 과금액 말씀해주세요. 어, 꽤 했지, 너. 너 얼마 정도 했니? 한. 자, 일단 요거 듣고 가야지 평가가 돼. 얘기해봐. 과금 얼마 했어? 삼십 넘음? 자, 최소 오십. 어, 최소 오십. 어, 최소 오십이고요. 건덕오빠 계정 한 오, 아, 오십 넘음? 육십? 육십? 아, 괜히 우리 동, 아, 이분 아직 이제 목소리만 더 좋아. 목소리가 안 좋다고요? 대리요? 이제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예, 계정대 평가대리 두 개 남았어요. 한, 대충 한 칠십 정도 봅시다. 칠십 정도 보고 한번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어차피 끝나버린 걸 이제와
자, 일단 딱 틀었을 때 보이시죠? 앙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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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리. 육십만 원 썼는데 주캐가 앙리야, 앙리. 아, 진짜 눈 슬프다, 이거. 와. 와, 누군 육천 원에 아르테스 뽑고, 와, 누군 삼만 원에 아르테스 뽑고. 앙리. 자, 일단 앙리고요. 그래도 십팔 년.
아, 그래도 좀 있네. 결정타가 없어서 그러지 좀 있네요. 일단은 그냥 캐릭터 카드 이해해요. 이해는 됩니다. 일단 이해가 됩니다. 신부 크리스틴 근데 이제 쓰잘데기 없는 거고, 제시카? 제시카 써. 근데 스킨케어가 없어. 스페셜 카드가 없어. 아, 불쌍하네. 자, 일단은 그리고 행템을 대충 봤을 때 좋아 보이죠? 행템 스풀 다 오 강, 육 강 막 난리 났잖아. 좋아 보이는데 향수가 없어. 와, 과금 육십만 원 넘게 했는데 향수가 없어. 넌 한 향수까지 한 백이십 정도 더 써라잉. 어, 백이십 과금하고 스킨케어로 바꾸고. 아, 스킨케어까지 가는데 한, 한 육십 보고, 어, 스킨케어 한 육십 보고, 어, 향수, 향수보다 좋은 거, 뭐, 빛나는 향수 뭐 이런 거까지 한 내가 한 사십 본다. 에, 아, 그 정도로 해. 에, 그 정도로 보고. 자, 다음 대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라뷰님 누구냐고요? 저희 팬분.
후에 나는
영. 향수가 없으면 사인전은 어떻게 해.
계속
<laughs> 시바는 넣어둬. 소박함 그냥.
나도 끝이겠지.
그냥 백만 원 주고 아르테스 사세요.
비는 항상 오니까 계속 반복되겠지.
자, 아니에요. 지금 계정평가 대리 하나 남았네요. 계정평가 대리 마지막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보내시면 바로 막차 타시는 거 가능합니다. 무과금이요. 평가 좀 부탁드릴게요. 무과금. 오케이. 자, 아까 기억하세요. 아까 육십만 원 과금이었어요. 누구 생일 있으십니까 혹시? 갑자기 생일 축하 노래가 나오는데, 자, 생일